핵심 암기노트, 스포츠 교육의 발전 과정. 십구 세기 초중반, 신체의 교육 및 체조 중심의 교육. 십구 세기 후반에서 이십 세기 초반, 신체를 통한 교육, 놀이, 게임의 의미로 확대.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 휴먼 무브먼트와 움직임 교육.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인간주의 스포츠와 인간주의 체육교육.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놀이교육과 스포츠 교육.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신체 운동학. 철학적 개념으로서의 놀이. 듀이, 루소, 바제도우와 페스탈로치, 프레벨로 나뉠 수 있고, 듀이는 진보주의 교육의 기본 원리로 놀이를 추구하였다. 루소는 아동의 교육에서 자연적인 놀이를 강조하였다. 바제도우와 페스탈로치는 자연적인 놀이뿐만 아니라 게임과 체육 등의 형식화된 놀이도 포함하였다. 프레벨은 놀이를 자기 자신과 자기 주변의 세계를 배우는 가장 기본적인 매개체로 보았다. 체육학문과 운동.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을 중심으로 시작된 체육학문과 운동은 대학과 대학원 체육 전공 프로그램의 성격을 바꾸고 촉매제 역할을 하였다. 천구백육십사 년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의 헨리 교수가 체육을 하나의 학문 영역으로 만들기 위한 노력을 시작하였으며, 천구백육십 년대 말 미국 체육학회는 공식적으로 체육학의 세부 학문을 체육철학 및 체육사, 체육행정 및 관리학, 운동생리학, 생체역학, 스포츠심리학 및 사회학, 체육교육과정 등 여섯 개 부분으로 크게 구분하고 연구하였다. 이후 체육은 신체를 통한 교육 또는 신체교육이라는 교육의 이미지에서 이론적 연구를 주된 목적으로 하는 학문의 이미지로 변화하였다. 스포츠 교육학의 연구 영역, 체육교사 교육, 체육교수 방법, 체육교육 과정, 스포츠 교육의 실천 영역, 학교체육, 생활체육, 전문체육, 학교체육 진흥의 조치, 체육교육 과정 운영 충실 및 체육 수업의 질 제고, 학생 건강 체력평가, 비만 판정을 받은 학생에 대한 대책, 학교 스포츠 클럽 및 학교 운동부 운영, 학생 선수의 학습권 보장 및 인권 보호, 여학생 체육활동 활성화, 유아 및 장애학생의 체육활동 활성화, 학교 체육 행사의 정기적 개최, 학교 간 경기대회 등 체육교류 활동 활성화, 교원의 체육 관련 직무 연수 강화 및 장려, 그 밖에 학교 체육 활성화를 위하여 필요한 사항, 학생 선수 최저 학력제, 적용 대상, 초등학교 사 학년에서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 선수, 대상 교과, 초중학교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등 다섯 개 교과, 고등학교는 국어, 영어, 사회 등 삼 개 교과. 최저 학력 기준, 매 학기 말 고사인 이론시험, 수행평가 성적을 기준으로 하며 교과별 평균 성적의 오십 퍼센트는 초등학생, 사십 퍼센트는 중학생, 삼십 퍼센트 고등학생. 학교장은 대회 출전 시 학생 선수의 성적 및 참가 횟수를 확인한 후 참가를 승인하며 대회 주관 경기단체는 학교장 확인서 미제출 시 대회 참가를 불허할 수 있다. 다만 이스쿨 등을 통하여 보충학습을 이수하면 대회 출전이 가능하다. 생활체육 정책 목표. 언제나 향유할 수 있는 참여 기회 제공, 어디서나 이용 가능한 시설 제공, 누구나 부담 없이 누릴 수 있는 환경 조성, 세대와 문화를 넘어 함께 참여하는 생활체육, 걸림돌 없이 즐기는 생활체육 참여 환경 조성, 국민체력 백. 국민의 체력 및 건강 증진의 목적을 두고 체력 상태를 과학적 방법에 의해 측정 평가하며 운동 상담 및 처방을 해주는 대국민 스포츠 복지 서비스 사업이다. 이 급 생활 스포츠 지도사 응시 자격, 만 십팔 세 이상인 사람. 이 급 생활 스포츠 지도사 자격을 가지고 보유한 자격 종목이 아닌 다른 종목의 자격을 취득하려는 사람. 해당 자격 종목의 유소년 또는 노인 스포츠 지도사 자격을 가지고 동일한 종목의 자격을 취득하려는 사람.
이 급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자격을 가지고 보유한 자격 종목이 아닌 다른 종목의 자격을 취득하려는 사람. 유소년 또는 노인 스포츠 지도사 자격을 가지고 보유한 자격 종목이 아닌 다른 종목의 자격을 취득하려는 사람. 스포츠 교육 지도자 유형, 체육교육 전문가, 체육교사, 스포츠 강사, 전문 스포츠 지도사, 생활 스포츠 지도사. 체육교사의 역할, 학습 안내자로서의 역할, 인성 지도자로서의 역할, 모델로서의 역할, 조력자로서의 역할, 체육교사의 자질, 전문가의 모습, 인간을 존중하는 태도, 깊은 이해심과 사랑 및 봉사의 마음, 리더십, 다양한 업무 능력, 생활 스포츠 지도사의 역할, 생활체육 활동 목표의 설정, 효율적인 지도 기법의 개발, 생활체육 프로그램의 개발, 생활체육 관련 재정의 관리, 생활체육 기구의 개발 및 운용, 생활체육에 대한 연구활동, 스포츠 교육 학습자에게 영향을 주는 내적 요인, 기능 수준, 체격 및 체력, 동기 유발 수준, 인지적 능력, 감정 코칭 능력, 발달 수준. 슐만의 일곱 가지 교사 지식, 내용 지식, 내용 교수법 지식, 교육과정 지식, 교육 환경 지식, 학습자와 학습자 특성 지식, 교육 목적 지식. 내용 지식은 가르칠 교과 내용에 대한 지식, 지도방법 지식은 모든 교과에 적용되는 지도법에 대한 지식, 내용 교수법 지식은 특정 학생에게 어느 교과나 주제를 특정한 상황에서 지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지식, 교육과정 지식은 각 학년의 발달 단계에 적합한 내용과 프로그램에 대한 지식, 교육 환경 지식, 수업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지식, 학습자와 학습자 특성 지식, 수업에 영향을 미치는 학습자에 관한 지식, 교육 목적 지식은 목적, 내용 및 교육 시스템의 구조에 관한 지식. 메툴러의 세 가지 교사 지식, 명제적 지식, 절차적 지식, 상황적 지식. 명제적 지식은 교사가 구두나 문서로 표현할 수 있는 지식으로 체육 수업에 필요한 여러 가지 내용에 대한 지식과 관련된 정보, 즉 규칙, 원리, 내용, 움직임 등입니다. 절차적 지식은 교사가 수업 전, 중, 후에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 지식이며 수업 관리에 필요한 지식으로 명제적 지식을 활용하는 능력입니다. 상황적 지식은 교사가 특수한 상황에서 적절한 의사결정을 언제, 왜 해야 하는지에 관한 지식입니다. 스포츠 클럽 프로그램 구성 시 고려사항, 활동 시간의 다양화, 학생 주도의 자발적 참여 유도, 스포츠 인성 함양 및 흥미 유도, 스포츠 문화의 체험 기회 제공, 생활체육 프로그램 개발 기획 과정, 기관의 철학적 이해, 요구조사, 프로그램 목적 및 목표 설정, 프로그램 계획, 프로그램 실행, 프로그램 평가. 전문 체육 프로그램의 개발을 위한 단계는 총 여섯 단계이며 첫 번째 단계는 선수에게 필요한 기술 파악, 두 번째는 선수 이해, 삼 단계 상황 분석, 사 단계 우선순위 결정 및 목표 설정, 오 단계 지도 방법 선택, 육 단계 연습 계획 수립. 지도자와 학생 간 교수 학습의 주도성 결정 요인, 내용 선정, 수업 운영, 과제 제시, 참여 형태, 교수적 상호작용, 학습 진도, 과제 전개, 스포츠 지도를 위한 교육 모형, 직접 교수 모형, 개별화 지도 모형, 협동학습 모형, 스포츠 교육 모형, 동료 교수 모형, 탐구 수업 모형, 전술 게임 모형, 개인 사회적 책임감 지도 모형. 복습 네 가지 주요 기능. 학생이 이전 수업에서 얼마나 학습했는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학생이 이전에 배웠던 내용을 좀 더 최근의 기억으로 회상하도록 도와준다. 학생이 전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생각하게 함으로써 학습 환경을 즉각적으로 조성할 수 있도록 한다.
이전 수업과 현재 수업의 학습 과제를 연결할 수 있다. 학습자들에게 활용할 수 있는 교수 전략, 상호작용 교수, 과제 교수, 동료 교수, 유도 발견 학습, 학습자 설계 교수, 반성적 교수, 팀 티칭. 협동학습 모형에서 교사의 주요 역할은 수업 목표 상세화, 수업 전 의사 결정, 과제 제시와 과제 구조 전달, 협동과제 설정, 전체 팀을 모니터하고 필요시 개입, 학습과 팀 상호작용 평가, 협동학습 목표의 지도 목표, 학생 간 협동적인 협력 학습 증진, 긍정적인 팀 관계 독려, 학생의 자아 존중감 개발, 학업 성취력 향상. 협동학습의 기본 요소, 팀원 간의 긍정적인 상호작용, 일대일의 발전적인 상호작용, 개인의 책무성 책임감, 대인관계와 소집단 인간관계 기술, 팀 반성, 동료 교수 모형의 주요 용어, 개인교사, 임시로 교사의 역할을 담당하는 학생, 학습자, 개인교사의 관찰 및 감독하에서 연습하는 학생, 조, 개인교사, 학습자가 짝으로 구성된 단위, 학생, 개인교사나 학습자의 역할을 수행하지 않는 학생. 전술 게임 모형의 육 단계, 게임 소개, 게임 이해, 전술 인지, 의사결정, 기술 연습, 실제 게임 수행. 평가, 진단평가, 형성평가, 총괄평가, 임의평가로 나뉘며 진단평가는 교육 프로그램 실시 이전의 학습자의 특성을 점검하는 평가 활동이다. 형성평가는 교육 프로그램 운영 중에 이루어지는 과정 중심의 평가 활동으로 지도자가 프로그램과 지도 방법을 수정하기 위한 기초 자료로 활용할 수 있다. 총괄평가는 교육 프로그램과 지도 방법을 적용한 이후 일정 기간 마무리 시점에 학습자들의 성취도를 포함한 프로그램의 효과 및 효율성 등의 결과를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활동이다. 임의평가, 측정된 결과를 평가할 때 객관적인 기준으로 측정치 또는 질적 기술을 해석하지 않고 교사의 주관적인 판단에 의해 해석하는 것이다. 적절한 행동을 향상시키는 기술, 수업 규칙을 분명히 하라. 긍정적 상호작용을 통해 적절한 행동을 유도하라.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라. 부적합한 행동 단서는 무시하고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하라. 효과적인 벌 전략의 사용, 삭제 훈련, 적극적 연습, 타임아웃, 보상 손실. 삭제 훈련은 학생이 어떤 행동을 하지 않는데 따른 보상을 제공하는 행동 수정 기법이다. 적극적 연습은 즉 회복적 과수정이라고 얘기하고 학생이 부적절한 행동을 할 때마다 그에 반대되는 적절한 행동을 반복하게 함으로써 부적절한 행동을 제거하는 행동 수정 기법이다. 타임아웃은 위반 행동의 벌로 일정 시간 체육수업 활동에 참가할 수 없도록 하는 행동 수정 기법이다. 보상 손실은 학생이 부적절한 행동을 함으로써 당연히 누릴 수 있는 보상을 상실하게 하는 행동 수정 기법이다. 효과적인 단서의 특징, 단서의 정확성, 단서의 요점과 간결성, 단서의 양적 적절성, 학습자의 연령과 수준에 적합한 단어, 단서의 유형, 언어 단서, 비언어적 단서, 시청각 단서, 조작 단서 네 가지로 나뉘며 언어 단서는 운동 수행의 향상 방법에 대한 구두 정보이다. 비언어적 단서는 정확한 동작이나 부정확한 동작에 대한 제스처와 시범을 가리킨다. 시청각 단서는 동영상, 그림 및 사진과 같은 시청각 매체를 통해 제공하는 단서이다. 조작 단서는 교사가 의사결정을 위해 학생의 신체 일부를 이동시키는 방법으로 체험적인 단서를 제공할 수 있다. 학습자 행동 수정의 기본 전략. 구체적으로 진술하라. 지도자와 학습자가 수정하려는 행동이 무엇인지 이해할 수 있도록 한다. 행동 수정의 수반성을 신중하게 처리하라. 행동을 수정했을 경우 어떤 긍정적인 혹은 부정적인 일들이 일어날 것인가와 같은 행동에 대한 결과를 명시한다. 조금씩 변화시켜라. 비록 작지만 중요한 문제부터 변화시키려고 노력해야 한다. 단계적 변화를 추구하라. 작고 지속적인 향상에 만족해야 한다.
일관성을 유지하라. 결정한 수반성을 숙지하고 항상 똑같은 방법으로 적용한다. 현재 수준에서 출발하라. 시급한 문제부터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그 폭을 넓혀간다. 안전한 학습 환경 유지를 위한 고려사항. 학습장에서 안전규칙 개발 및 공지. 학습장에서 타인과 함께 운동하는 방법, 시설이나 기구의 적절한 사용법, 잠재적으로 불안전한 영역 또는 상황을 포함한다. 규칙 점검. 안전규칙을 잊는 경우가 많으므로 학습자에게 안전규칙을 상기시킨다. 일관성 있는 관리. 학습자가 안전하게 행동하면 체계적으로 보상하고 규칙을 위반하는 위험한 행동에 대해 벌을 주는 등 행동 수정 기법을 일관되게 적용한다. 동료 경고체제. 학습자끼리 짝을 짓거나 소집단을 편성하여 구성원에게 서로의 안전을 지켜볼 수 있도록 요청한다. 학습자가 활동에 참여하기 시작할 때 감독하기. 새로운 연습 과제나 게임이 시작될 때 지도자가 지속적으로 학습자를 감독한다. 스포츠 지도를 위한 교수 스타일, 지시형, 명령식 스타일, 연습형, 연습식 스타일, 교류형, 상호학습형 스타일, 자기점검형, 자검식 스타일, 포괄형, 포괄식 스타일, 유도 발견형 스타일, 수렴 발견형 스타일, 확산 발견형, 확산 생산식 스타일, 자기설계형 스타일, 자기주도형 스타일, 자기학습형 스타일. 또 기능의 연습 방법, 일 인 연습, 마이크로 티칭, 동료 교수, 반성적 교수, 스테이션 교수, 실제 교수. 평가의 양호도는 타당도와 신뢰도 두 개로 구분하며 타당도는 내용 타당도, 준거 타당도, 구인 타당도 세 가지로 나뉜다. 신뢰도는 검사, 재검사, 동형 검사, 내적 일관성으로 나눌 수 있다. 평가 기준, 절대평가, 상대평가, 자기지향평가, 수행평가. 실제 상황평가, 수행평가의 한 형태로 실제 세계 또는 실제 상황에서 요구되는 과제와 같거나 유사한 과제의 수행을 통하여 피평가자의 능력이나 특성을 측정하는 평가이다. 평가 기법, 체크리스트, 평정 척도, 루브릭, 관찰, 학습자 일지, 학습자 면접과 설문지. 생활체육 전문인의 핵심 역량 개발, 인지적 자질, 기능적 자질, 인성적 자질 세 가지로 구분되며 인지적 자질은 생활체육 참여자에 대한 지식, 종목 내용 지식, 교수 내용 지식, 교육 환경 지식입니다. 기능적 자질은 프로그램 개발, 종목 지도 관리 등의 능력 및 지식, 인성적 자질은 참여자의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 특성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체육 전문인의 핵심 역량 개발, 철학 및 윤리, 안전 및 상해 예방, 신체적 컨디셔닝, 성장 및 발달, 지도법 및 커뮤니케이션, 운동 기능 및 전술, 조직과 운영, 평가. 스포츠 교육 전문인으로서의 성장 방법, 형식적 성장, 무형식적 성장, 비형식적 성장 세 가지로 나뉘며 형식적 성장은 체육 전문인 교육을 통한 성장, 무형식적 성장은 공식화된 교육기관 외에서의 학습을 통한 성장, 비형식적 성장, 일상의 경험을 통한 성장.